김종필 씨가 중앙정보부 설계했거든요.
음.
김종필이라고 아세요 혹시? 그 사람, 아, 그 사람 아세요?
그 정도는 아는 나이들이에요, 다.
하도 옛날 사람이 돼가지고 그 사람의 회고록 보면은 똑같은 얘기를 해요. 수사권을 이 정보기관에 주면은 굉장히 위험하다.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당분간만 수사권을 주자. 나중에 몇 년 지나서 수사권 떼내자. 이 얘기를 그 회고록에 써놔요.
어.
중앙정보부, 국정원도 그랬어요. 권력기관들은 여러 기능을 함께 갖고 있으면 안 돼요.
그렇지.
띄워놓고 띄워놔야 돼요.
위험해. 그리고 한 번 가져가면 안 내놔요.
예. 예. 씨아이에이 수사권 없습니다. 정보 수집 기능만 있어요.
특활비 얼마나 자기 쌈짓돈처럼 쓰지 않습니까?
어.
법원 검찰 보면은 여러분 건물 보면 높이가 똑같잖아요. 그게 왜 그러냐 하면 검사는 수가 적어요. 판사들보다. 조직이 작은데 검찰에서 우리 법원이랑 똑같이 층수를 맞춰달라. 그래갖고 예컨대 십 층만 져도 될 거를 십 층 짓고 나서 그 높이를 올리려고 일부러 더 기둥을 세우는 거예요. 근데 그게 기재부한테 통하는 이유는 검찰이 그만큼 힘이 세기 때문이에요.
그렇지.
응?
수사 기소를 할 수 있으니까.
네.